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소비자 편에서 방송하는 콘스탄트 김입니다. 제가 오십구 세인 사람이 국민연금 한 번도 가입하지 않았는데 만약에 국민연금을 가입하게 된다면은 반환일시금밖에 일 년밖에 납부하지 않으니까 반환일시금밖에 못, 못 받지만 연금을 받는 획기적인 방법에 대해서 말씀 나눴습니다. 바로 임의계속가입을 지속적으로 육십오 세 이후에도 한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오십구 세인 사람이 일 년간 납부하고 임의계속가입을 육십오 세까지 하고요. 그래도 육 년밖에 안 되니까 사 년을 더 육십구 세까지 십 년을 채운다면 연금을 받을 수 있으니까 아주 효과적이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뭐 다소 과장되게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백 세까지도 임의계속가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기가 원한다면 이백 살 산다면 백 세까지도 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과연 그렇다면은요, 칠십 세 이후에도 임의계속가입을 하는 것이 이익인지 아니면은요, 십 년 이상 냈는데도 불구하고 칠십 세까지, 칠십 세 이후에도 임의계속가입을 칠십 세까지 아니면 칠십 세 이후에도 임의계속가입을 하는 것이 더 유리한지 여기에 대해서 정밀하게 한번 분석해 봤으니까 한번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연금 준비가 미비한 사람은요, 연금 준-, 국민연금을 가입해서, 그러니까 노후 준비가 미미한 사람, 미비한 사람은요, 바로 노후생활비 마련을 위해서 국민연금을 가입해야 되는데 이 국민연금을 가입한 적이 하나도 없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요, 지금이라도 국민연금을 가입해서 막대한 수익을 주는 연-, 국민연금 혜택을 봐야 됩니다. 하지만 나이가 너무 차서 그 지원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국민연금 연금을 받을 수 없다는 거 아닙니까? 왜냐하면요, 국민연금은 언제까지 납부해야 됩니까? 당연히 육십 세까지 납부해야 됩니다. 소득이 있다면 의무납부 기간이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런데 오십구 세라면 당연히 일 년밖에 내지 못하는 거 아닙니까? 자, 그러다 보니까 오십구 세가 가입을 한다면 국민연금 가입기간이 일 년이다. 그러면 연금 전혀 못 받죠. 십 년 이상 유지돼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반환일시금이라고 해서 정기예금 이율만큼만 받는다. 이거 말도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절대로 이 사람은 그 오십구 세에 국민연금 가입한다면 노후 준비를 할 수가 없죠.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질문해 보겠습니다. 국민연금 임의가입은 언제까지 할 수 있습니까? 이것은요, 육십오 세까지 하는 거로 알고 있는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칠십 세까지 납부할 수도 있고요, 백 세까지도 납부할 수 있습니다. 원한다면요. 물론 그것이 효과적이라면 이백 세까지도 할 수 있지만 효과적이지 못하다 보니까 적당한 선에서 끝내는 것이죠. 따라서 육십 세까지 국민연금 납부기한이 십 년이 안 됐다면 반환일시금 때문에 연금을 받지 못하거든요. 그렇다면 육십오 세까지 기본적으로 임의계속가입을 하라는 것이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오십구 세처럼 육십오 세까지 오 년을 더 내더라도 육 년밖에 안 된다는 거 아닙니까? 결과적으로는 어떻습니까? 이거죠. 육 년밖에 안 된다면 사 년을 더 내라는 겁니다. 육십구 세까지 내라는 것이죠. 십 년 이상 납부를 해야만 육십구 세 때부터 연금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십 년을 채웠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아주 효과적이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임의계속가입을 하는 것은 십 년을 채우기 위해서입니다. 십 년까지가 가장 효율적입니다. 그 이상을 낼 수는 있지만 조금 효율이 떨어지니까 십 년까지만 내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일반적으로 칠십 세 미만까지만 임의 계속 가입을 하는 것이 좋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 나이가 들어서 국민연금을 이제 받을 수 없다고 처음부터 자포자기해서 포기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그래서 연금보험이나 가입해야지 하고 생각한다면 최악의 사태를 맞이하게 됩니다. 최고의 연금상품, 현존하는 최고의 금융상품 국민연금을 배척하고 최악의 쓰레기 연금, 연금보험을 가입하니까 문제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영화에서도 이런 말이 있잖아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니까 최선을 다해보자는 거 아닙니까? 그 세상에 실패는 없다고 말합니다. 실패는 내가 포기할 때죠. 결국 포기하지 않는다면 실패는 없다는 것인데 오십구 세도 국민연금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육십오 세 이후에도 임의 계속 가입을 하는 것이 좋을까요? 아니면 육십오 세까지만 납부하고 나서 연기 노령연금으로 최대 오 년 동안 신청하는 것이 나을까요? 굉장히 딜레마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많은 사람들은요, 또다시 딜레마에 빠지게 됩니다. 과연 연기하는 것이 좋은지 아니면 임의 계속 가입을 하는 것이 더 좋은지요. 정말로 궁금하지 않습니까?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육십오 세 때 오 년 동안 연기한다면요, 매년 칠 점 이 퍼센트씩 삼십육 퍼센트의 연금액을 더 받을 수가 있습니다. 정말로 솔깃한 제안이 아닐 수 없겠죠. 하지만 기본 연금액은 그대로고 할증된 연금액만 추가로 받는다는 점을 판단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할증된 게 백삼십육 퍼센트입니다. 오 년 동안. 하지만은 뭐 유족연금을 받았을 때 그 기-, 기준, 기본 기준이 되는 기본연금액이 백삼십육 퍼센트가 아닙니다. 백 퍼센트 대비해서 받게 되니까 그런 부분에 대한 혜택은 좀 미미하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가령 기본연금액이 그 사십 년 납부 백팔십육만 원이라면 오 년 연기 시 칠십 세에는요, 물가를 고려하지 않았을 때 이백오십삼만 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오 년 동안 육십오 세 때부터 임의 계속 가입을 하게 된다면 기본 연금액이 좀 늘겠죠. 그런데 놀랍게도 오 년간 더 납부하더라도 칠십 세 때 받는 연금액은 이백십만 원밖에 되지 않습니다. 백팔십육만 원에서 십사만 원만 늘었는데 연기 노령연금은 무려 그 육십칠만 원이나 늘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딱 이것만 봐도 물가 상승률을 고려하지 않아도 연기하는 편이 훨씬 더 유리할 수가 있습니다. 연기 노령연금이 매월 현재 가치로 사십삼만 원을 받을 수가, 더 받을 수가 있다는 거 아닙니까? 하지 특히 그 오 년 동안의 물가 상승률까지 감안한다면 그 갭은 더 벌어집니다. 매년 이 점 삼 퍼센트 이천이십사 년도 물가 상승률 가정했을 때 칠십 세 때 연기를 하게 된다면 오 년간요 이백칠십칠만 원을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임의 계속 가입 오 년 더한 거 이백십만 원 대비해서 무려 사십삼만 원이 아니라 이제는 육십칠만 원을 더 받게 되겠죠. 지금까지 제 정보가 도움이 되신다면 무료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멤버십 회원가입을 통해서 보다 다양한 혜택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시중에는요, 그 콘스탄트 김의 증여세 상속세 절세자습서 이북이 판매 중입니다. 팔천오백 원인데요. 팔천오백 원 투자할 가치가 있겠죠. 왜냐하면 팔천오백 원 내고 팔십오억, 팔백오십억 그 이상의 절세 효과를 거두면 되지 않겠습니까? 또 이천이십삼 년도 물가상승률이 삼 점 육 퍼센트인데 이것을 반영한다면 연기 노령연금은요, 오 년간 연기했을 때 물가까지 감안한다면 그 백팔십육만 원이 이백구십이만 원이 됩니다. 따라서 이백십만 원 임의계속가입 대비 팔십이만 원을 더 받습니다. 마지막으로 물가가 더 오른다면 이천이십이 년도에 오 점 이 퍼센트였거든요. 그렇다면 연기 노령연금은 오 년 동안에 삼백구만 원을 받습니다. 오 년 이후에. 그러니까 임의계속가입 <clears throat> 이백십만 원 대비 거의 백만 원 돈, 구십구만 원을 더 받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육십오 세 이후 임의계속가입은 가입기간이 십 년이 안 될 경우 연금을 받기 위해서 가입기간을 총 십 년을 채우는데 연장하는 데만 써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고려할 사항은 좀 남아 있습니다. 연기를 하게 된다면 유족연금에 대해서 좀 알아볼 필요가 있는데요. 유족연금 기본연금액은 변동이 없습니다. 결과적으로 일 점 삼육 배를 오 년 뒤에 연기하면 받지만은 유족연금 계산 시에는 일 점 삼육 배 기본연금에서 육십 퍼센트를 계산하는 것이 아니라 일 배로 계산하게 됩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 이럴 경우에는 임의계속가입이 조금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기본연금액이 백팔십육만 원에서 산정되는 기준이 백팔십육만 원에서 이백십만 원으로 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물가 상승률까지 감안해야 됩니다. 이 점 삼 퍼센트일 때는 약간이 유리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물가가 더 오른다면 불리할 수밖에 없겠죠. 그 다음에 연기한다면은요, 장애연금을 받을 수 있는데요. 장애연금 변, 그 연금액도 변동이 없습니다. 일 점 삼 배 기준, 삼, 일 점 삼육 배 기준으로 그 장애연금을 받는 것이 아니라 일 배로 산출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럴 경우에는 또 임의계속가입이 유리하죠. 기본연금의 증가로 장애연금이 늘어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물가상승률 이 점 삼 퍼센트일 때 약간 이익이라는 것이죠. 물가가 더 오른다면 마찬가지로 그 임의계속가입은 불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육십오 세 이후 임의계속가입을 계속하게 된다면 소득이 있는 경우에는 당연히 소득공제로 연말정산 환급액을 받는다는 거 아닙니까? 그 연기한다면 당연히 받지 못하겠죠. 그렇다면 오 년간 환급액을 받으니까 이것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임의계속가입은. 하지만은 환급액을 아주 많이 받는 건 아니잖아요. 납입보험료 대비해서 뭐 받는 거니까요. 일 년에 육백육십육만 원 그, 그 소득공제 받는다면 최고세율 사십구 점 오 퍼센트라 할지라도 삼백삼십만 원밖에 안 되고 오 년이라면 겨우 천팔백만 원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런데 천팔백만 원을 더 받을 수는 있으나 미래에 연금액 차이는 엄청나다 보니까 연기 노령보다는 불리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육십오 세 이후 임의계속가입은 필요합니다. 가입기한이 십 년이 안 될 경우에 필요합니다. 연금을 받기 위해서 가입기한을 십 년 채우는데 정말로 그런 데만 연장하는데, 납입기한을 연장하는 데만 써야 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나 정말로 제가 이제 국민연금 계속적으로 연구하고 있는데요. 대단히 복잡한 것이 가면 갈수록 점입가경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러한 소비자를 위해서 연금을 많이 수혜하기 위해서 다각도로 한번 비교 분석을 해서 지속적으로 여러분께 안내를 드릴 예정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함께 연구해서 여러분들 풍요로운 노후, 노후를 맞이할 수 있도록 준비해 보시기 바랍니다. 단! 연금보험을 통해서 가입하면 절대 안 됩니다. 노후 준비 절대 안 되거든요. 오히려 보탬이 될 것이라고 생각해서 조금씩 가입하는 사람인데 그렇지 않습니다. 전혀 보탬이 안 되고 재산적 손실이 발생되니까 연금보험은 가입하면 안 되고 가입한 것은 모조리 해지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그 평가 분석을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